안녕하세요. 저는 판소리를 배우고 있는 홍수민입니다. 어, 수궁가 중에 고구천면 부르겠습니다. 그때요 별주부가 수정문박성 나서 사면경계를 살피고 나오는지 꼭 이렇게 나오던 것이었다. 고구 처녀 딜륜홍 부상의 노억기떠 양곡의 잦은 안개 월봉으로 돌고 돌아 아장촌 개짓고 회양봉구름이 따따도 하는 다둔 되고 훗병은 물에 둥실 어룡은 잠자고 자교새 펄펄 날아든다. 동정여천 파시추 금색 주파가 여기라. 앞발로 벽파를 찍어 담궈 뒷발로 장당얼 탕탕 요리저리 저리 요리 앙금 둥실 떠 사면을 바라보니 지광은 칠백리파 광은 천일 세기라 천해무산 십이봉은 구름 밖그가 멀고 해외 소상은 일천리 눈앞의 경계로다. 오초난 너희 허여 동남으로 버렸고 건고는 어이하야 이래도 실떠 남문전 달 밝은 뒤 우현 금도 끊어지고 나포로 둥둥 가는 저 배 조각달 보간수에 조해왕의 원혼이요 모래 속그가 잠신하야 전봉 만악을 바래봐. 안경대구름 속 학선이 울어 잊고 지부산 비리봉 허공에 솟아 해산 파몰자 산은 징 높고 경수 무풍거야 자파 물은 쿵쿵 깊고 먼 산은 우르르르르 국화는 점점 낙하는 동동장송은 낙낙 늘어진 잡목봉 퍼진 떡갈 달에 봉둥 칭농 굴보로 달에 으름렁 주능 수퍼들어 번남기 오미자 치자 감대추 갖은 관목 얼그러지고 뒤틀어졌어 구부칭칭 감겼다. 아서는 돌아들고 백군한 군비 갈마기 해오리 북보리 원앙새 강상두루미 수많은 대건이 소천자 기관 터든 만수운전의 봉황새 양양장파 점점 목의 사랑 어자 고원앙새 칠월 칠석 은하수 다리 못한 노잘기 목포리 해우리 너수 진경세 아옥 나옥이 날아들제 또한 경계를 바라보니 지어다보니 마닥 천봉이요 내려 굽어보니 백사 지로다 에구부러진 늙은 장송 광풍을 못 이기어 우줄우줄 춤을 출제 전리 시내는 정산으로 돌고 이골물이 주르르르르 서골물이 콸콸 열에 열두 골물이 한내로 수처 천망자 지방자 월떡저 구저 방울이 벗금저 건너 병풍석에다 마주 꽝꽝 마주 때로 산이 울렁거려 떠나간다. 어느 배로 가자 말 안 아마도 내로구나 요런 경치가 또 있나. 아마도 내로구나 요런 경계가 또 있나.